하나님 말씀 유다서 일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어떤 의심하는 자들을 긍휼히 여기라. 또 어떤 자를 불에서 끌어내어 구원하라. 또 어떤 자를 그 육체로 더럽힌 옷이라도 싫어하여 두려움으로 긍휼히 여기라. 아멘. 이십 절 이십일 절의 말씀을 통해서 영지주의자들 그리고 멸망케 할 이단들로부터 미혹당하지 않는 방법을 네 가지로 제시했던 유다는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의 말씀을 통해서 영지주의자들로부터 미혹당함으로써 그 믿음이 흔들리고 또 의심하는 자들과 이미 믿음에서 떠났을 뿐만 아니라 미혹케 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쫓음으로써 자기 양심에 화인 맞아서 외식하며 거짓말하는 자들이라 할지라도 그 영혼만큼은 긍휼히 여김으로써 그들이 사망에서 구원을 얻도록 하는 일에 힘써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이러한 사람들의 영혼은 불쌍히 여겨야 마땅하지만 그들이 행한 죄와 그들의 방탕한 행위는 구원받은 성도들은 철저히 경계하고 미워함으로써 반면교사를 삼아야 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십이 절에 보면 어떤 의심하는 자들을 긍휼히 여기라고 말합니다. 그 믿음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지 못하고 영적으로 미성숙하고 또 믿음이 연소함으로 말미암아 영지주의자들로부터 미혹을 당하여서 그 믿음이 흔들리고 또 의심하는 자들이라 할지라도 이러한 자들을 긍휼히 여기고 또 적극적으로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권면함으로써 그가 더욱더 요동치 않는 믿음 그리고 진리 위에 굳건히 세워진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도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삼 절에 보면 또 어떤 자를 불에서 끌어내어 구원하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불이라고 하는 것은 칠 절에 기록된 대로 영원한 불의 형벌을 말합니다. 이러한 사람은 이십이 절에 사람보다 더 깊숙하게 미혹 당한 자들을 말하는데, 디모데전서 사 장 일 절 이 절에 기록된 대로 이러한 자들은 믿음에서 떠났고 또 미혹케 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쫓음으로써 자기 양심의 화인 맞아 외식함으로 거짓말하는 자들입니다. 이러한 자들은 영원한 불의 형벌을 받기로 예정된 자들입니다. 그럴지라도 이러한 사람들의 그 영혼만큼은 긍휼히 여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망에서 구원을 얻도록 하는 일에 힘써 도와주라고 유다는 말하고 있습니다. 자, 야고보서 오 장을 다 같이 보시겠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구 절, 내 형제들아, 너희 중에 미혹하여 진리를 떠난 자를 누가 돌아서게 하면 너희가 알 것은 죄인을 미혹한 길에서 돌아서게 하는 자가 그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하며 허다한 죄를 덮을 것이니라. 어떤 이가 이단들로부터 미혹을 당하여 진리에서 떠났을지라도 그를 돌아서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를 위하여 눈물 어린 기도와 또 진심 어린 권면을 통하여 그가 돌아서게 되면 그 영혼이 사망에서 구원을 얻게 되고 또 허다한 죄를 용서함을 받게 된다고 말합니다. 이처럼 이미 양심의 화인 맞아 귀신의 가르침을 쫓는 자라 할지라도 그 영혼을 위하여 기도하고 그 영혼을 긍휼히 여길 수 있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자, 그리고 또 어떤 자를 그 육체로 더럽힌 옷이라도 싫어하여 두려움으로 긍휼히 여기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한마디로 그 죄는 미워하되 사람은 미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비록 영지주의자들에게 너무 깊숙하게 미혹당하여 그들과 같은 주장을 하고 또 이제 영원한 불의 형벌을 받기로 예정된 자라 할지라도 그 영혼만큼은 불쌍히 여기고 그 영혼만큼은 구원하여 생명 얻도록 힘써 눈물 어린 기도로 그를 적극적으로 돕고 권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들이 범한 죄와 방탕한 삶은 철저히 경계하고 또 미워해야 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 육체로 더럽힌 옷이라고 하는 것은 그들의 죄악된 삶과 또 방탕한 생활을 말합니다. 옷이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의 행위를 가리킵니다. 자, 요한계시록 십구 장 칠 절 팔 절입니다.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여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기약이 이르렀고 그 아내가 예비하였으니 그에게 허락하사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게 하였은즉 이 세마포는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자, 바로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여하는 자들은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게 되었는데 바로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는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성경에서 옷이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의 행실, 그 사람의 행위를 말합니다. 그런데 이들은 이미 그 육체로 더럽힌 옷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즉 그들은 영지주의자들로부터 너무 많은 영향을 받아서 그 육체는 본래부터 더럽고 속한 것이기에 구원받은 이후에 아무렇게나 살아도 또 방탕한 삶을 살아도 그것이 결코 죄가 되지 않고 또 구원을 상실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함으로써 쾌락의 끝을 향하여 살아가고 있는 자들입니다. 구원받은 성도들은 그 영혼은 불쌍히 여기고 그 영혼이 돌아오기를 위하여 눈물로 기도해야 하지만 그들이 행한 죄와 방탕한 삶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경계하고 반면교사를 삼아서 자신도 그들과 같이 육체의 정욕에 끌려 죄의 종노릇하지 않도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 주위에 많은 이들이 크든 작든 간에 이단들의 영향을 받아서 어떤 이들은 교회를 뛰쳐나갔고 또 어떤 이들은 우리와 같이 신앙생활을 하지만 여전히 의심하고 또 믿음이 흔들리는 가운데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들을 향하여 우리는 정죄하거나 비난해서는 결코 안 됩니다. 그리고 그들이 돌아오기를 학수고대하고 또 그들을 위하여 눈물로 기도하고 또 진리의 말씀을 통하여 권면함으로써 그들이 사망에서 구원을 얻는 일에 힘을 써야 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들의 악행과 그들의 더럽고 추한 그 방탕한 삶에 우리가 결코 조금이라도 영향을 받아서는 안 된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깨달아야만 합니다. 우리는 진리의 사람입니다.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무엇보다 지옥으로 향하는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고 또 건져내야 할 분명한 책임이 있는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정말 영혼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음으로써 믿음에서 떠난 자들이 정말 다시 주께로 돌아오고 진리 안에 거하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는 적극적으로 그들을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하고 권면하고 또 그들을 불쌍히 여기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러한 삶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